신뢰란 게 뭔지 보여주도록 하지. 신뢰란 게 뭔지 보여주도록 하지. 좋은 시합을 기대하지. 언제든지 시작해도 좋아. 꽤 흥미로운 이들이었지. 다시 만날 일은 아마 없을 테지만 지금까진 잘하고 있어. 음, 이번엔 제대로 찾아온 듯하군. 생각해보면 무모한 전투였어. 살아 돌아온 게 기적이지. 그 세계의 인류는 정말 멸망한 건가? 그러고 보니 성기사단의 단장이라고 했었지. 그들의 세계에서는 무엇을 신앙하고 싸웠던 걸까? 드론과 알파는 다른 생산 공정이 있을 테지. 여긴 너무 낡았어. 곳곳에 이러한 시설을 두고 국민의 생활을 지키는 것도 그의 임무였겠지. 그 숲엔 동물도 유난히 적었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그들의 세계에서는 뭘 연료로 사용할지 궁금하군. 그들의 세계에도 한번 가보고 싶군. 음, 과연 어떨까? 부상자가 많지 않아서 다행이었지. 특히 그런 상황에선 말이야. 다른 차원이라. 이젠 좀 사양하고 싶은데. 음, 그때와는 구조가 많이 다르군. 역시나 지금은 침입하기 어렵겠어. 스즈키도 엘페르트와 다니면서 편해졌나 보군. 조금 위태위태해 보였었는데 말이야. 식수 대책도 준비해야 하나? 다이린과 재고. 언뜻 봐선 잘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어울리는 조합이었지. 생각해보면 어떻게 말이 통했는지 모르겠군. 언어는 같은 건가? 아니면 다른 힘이 작용했던 걸까? 음, 그도 나와 같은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군. 그들과도 더 이야기를 나눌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군. 사는 세계가 다르더라도 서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하지. 물자를 넉넉히 챙겨야겠군. 또 언제 다른 차원으로 가게 될지 모르니. 음, 나쁘지 않군. 이 정도면 괜찮겠어. 준비한다면 걱정할 일도 없어. 과연 전설이라 불릴만해. 이제 진지하게 가보도록 하지. 훌륭하군. 감탄이 나올 정도로. 이 힘, 정말 대단하군. 카이의 검. 복래검이라 했었나? 범상치 않은 힘이 느껴졌었지. 이제 온 힘을 쏟아붓겠어. 온 힘을 다해 덤비도록 진심으로 가지. 드래곤 인스톨! 드래곤 인스톨! 드래곤 인스톨! 흠? 하! 흑! 튀! 협! 여기! 보인다! 이거다! 흠? 하! 하! 샤!
끝이다! 소용없다! 히어! 트아! 내 승리다. 섬광의 포옹을 울려라. Ride the Lightning! Ride the Lightning! Ride the Lightning! 간다! 지금이다! 여기서 승부다! 포착했다! 핫! 실력이 오른 것 같군. 진가를 보여주지. 올바른 마음을 가지도록 그 몸에 새겨라. 탐색전은 이쯤 해둘까? 사념을 버리도록 해. 조잡하게 싸울 생각은 말라고. 뻔한 기술은 안 통해. 흠, 아슬아슬한 승부였군. 다음엔 어떻게 될지 모르겠군. 신념의 차이가 승부를 갈랐군. 흠, 진검승부 아니었나? 물자를 확보하지. 항상 대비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뭘 가져갈까? 필요한 게 있을까? 흠? 좋은 승부였어. 얕보면 안 되겠어. 화나게 하지 마라. 예측 실패인가? 다음엔 반드시. 그 힘, 올바르게 쓸 마음은 없나? 좋아, 어디로 가야 하지? 슬슬 모여볼까? 기다리자고. 알았다. 음식이 필요하겠어. 마실 것이 필요하겠어. 잘했다. 고맙다. 미안하군. 필요한 게 있나? 다른 차원의 인물이 언제나 그들처럼 우호적이라곤 할 수 없지. 언제 벌어질지 모를 이상사태를 위해 훈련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한다. 카이키스크. 훌륭한 사내였지. 올곧은 정의와 신념, 그리고 그것을 관철할 실력. 다른 차원의 인물이 아니었다면 스카우트하고 싶을 정도야. 그 녀석이 좀 본받으면 좋을 텐데. 카이키스크, 처자식도 있는 건가? 어쩌면 그것이 그가 강한 이유일지도 모르겠군. 엘페르트였나? 골치 아픈 아가씨였지. 난 아직 결혼 생각은 없다고. 다이린 녀석, 재고와 만난 뒤로 심경의 변화라도 생겼나? 겉으로 보기엔 똑같아 보인다만. 하, 자세가 어설프군. 실전에선 통하지 않는다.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지? <laughs>